벌 분가. 가득 찬 벌통에서 분가 중입니다. 분가.
알이 있나를 보는 거예요?
여왕 찾는 거야, 여왕. 여왕이 여기 있어야지 이리 가면 안 되거든.
여왕은 여기 따로 넣어줄 거니까. 궁금한 거 있어요. 벌이 벌통에서 날라와가지고 놀다가 다시 들어갈 때 반드시 자기 벌통으로 들어가요?
거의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남의 집에 가면 죽어.
아, 혼나?
죽어, 죽어. 벌이 태어난다, 막. 이거 봐봐. 봐봐. 벌이 태어나잖아.
아, 이게 지금 다 알이네.
그래서 이게 이제 다 태어날 놈들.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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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어, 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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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아,
결국 안 쏘일 줄 알았더니 하나 쏘였네.
와.
견딜만 하냐?
얘 왜 와서 쏜 거야? 너무 아프다.
따끔하지? 아, 이게 자주 쏘이면 감기도 안 걸리고 좋단다.
이거 진짜 3D 업종이네, 이 촬영이. 먹이를 지금 놓고 있습니다, 먹이. 그거는 뭔데?
밀라? 덧집 지어놓는다 그러지? 밀라죠, 밀라.
와, 여기. 아, 아프다.
이게 조금 떨어져. 이 벌이 좀 사납다, 다른 거보다. 조금 떨어져.
잠깐만, 그거 보여줘 봐봐, 살짝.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데가 드물어가지고. 어머니, 여기 좀 앉아 계셔? 응, 이제 쓰고 남은 왕대는, 이게 왕이 다 태어날 거잖아? 그러면 이제 쓰고 남은 왕대는 이렇게 해서 인큐베이터에다 넣어서 왕이 태어나기를 기다리는 거야. 그러면은 내 통에 이제 왕의 능력이 떨어지거나 지금 이제 여왕이 없는 통이 몇 통 있거든? 거기다 이제 넣어주는 거야.
아,
왜 이거라?
예, 여왕. 예, 여왕. 벌의 여왕.
여왕 인큐베이터네.
응.
본드로 붙여놨던 거야?
아니. 이게 꽂아지게 되면은 벌들이 도착을 해.
아, 꽂아서.
지금 이제 신안에서는 이렇게 나처럼 왕을 만들어 쓰는 사람들이 없어.
왕을 사와?
아니, 이제 나는 나눔을 하지.
아니, 뭐, 왕을 이렇게 못 만드는 사람들은 사와서 해?
그렇지. 근데 이제 내일 저희 하의도에서도 왕 이거 가지러 이제 사람이 두 사람이 올 거야.
아,
이렇게 이제 내가 조금씩 이 여왕을 만들 때 여유 있게 만들어서 필요한 사람들이 가지러 온다고 그러면 좀 만들어 놔.
나눠줘.
그래서 이제 나눠 쓰는 거야.
좋은 일이네요.
그래서
어디다 놨대.
이거를
기술이 좋아. 인큐베이터에 둘레에서 6, 4, 24. 약 50개씩. 50개 정도 넣어놨어.